안녕하세요. 백수약사입니다. 지난번 여행 다녀왔다는 인사 이후로는 영상이 많이 뜸했는데요. 제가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었습니다. 약국을 이번에 차리게 되었거든요. 하지만 영상만 좀 안 올렸을 뿐 투자는 나름 계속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어쨌든 앞으로 영상은 매주 올리지는 못할 것 같고 그냥 가끔 rebalancing하는 영상이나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계획은 일드맥스의 네 가지 이티에프를 통해서 팔란티어를 백 주 모으는 것이었죠. 이 계획은 올해 초에 시작했고 그때에 비해서는 다양한 상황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티에프들이 월배당에서 주배당으로 변화했다는 점이죠. 그리고 제 우려와 마찬가지로 배당금은 줄어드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한 달에 한 번 하던 일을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으로 바꾸었으니 인건비 측면에서 비용이 늘어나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두 번째는 티에스엘와이의 액면 병합이죠. 안 그래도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의 궁금증이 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백이십삼 주를 가지고 있으면 액면 병합 시 이십사 주가 될 텐데 그럼 기존의 삼 주는 어디로 가느냐 하고 말이죠. 직접 신한투자증권에 문의한 결과 삼 주에 대해서는 매도 후 이십삼 점 일삼 달러로 제 계좌로 입금했다고 하네요. 뭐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름 투명하게 진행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걸 떠나서 주가가 얼마나 내려앉으면 주식을 오 대 일로 병합을 할까요? 일드맥스의 한계가 여기서 드러나는 것일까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계획을 수정하여 이티에프를 모두 매도한 후 와이엠에이엑스를 매수하겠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사실 저는 이번 액면 병합을 통해서 일드맥스에 대한 믿음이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와이엠에이엑스를 투자하는 것보다 더 나은 대안이 있는지 지금 열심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대안 있다면 의견 부탁드립니다. 일단 오랜만에 배당금 정리를 해볼까요? 이건 첫 번째 표입니다. 이건 두 번째 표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가 월배당을 지급할 때의 배당금 정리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가 주배당으로 전환된 이후의 어지러운 표입니다. 이 표는 시월 삼십일일까지 정리가 되었죠. 그리고 그 후의 배당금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이 액면 병합일이라서 다음 배당금은 십이월 일일에 배당락을 했는데요. 이번 주에 원래 일정대로 금요일에 잘 진행한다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 뭐 어쨌든 배당금을 다시 총 정리를 해보니 확연하게 십일월 첫째 주에 비해서 배당금이 감소한 모습이죠. 지금 보면 엠에스티와이가 그나마 절반 정도 원금을 회수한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는 사십 퍼센트 정도가 회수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추세면 백 퍼센트 회수까지는 내년 이후가 될 것 같네요. 원금 회수는 기대하지 않는 편이 속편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차트로 볼까요? 참고로 옆에 수치들은 의미 없습니다. 일단 주배당으로 바꾸면서 제가 환산을 했고 액면 병합을 하면서 주가도 바뀌었죠. 그것도 제가 다 환산한 것입니다. 양축의 수치는 무시하세요. 일단 주가는 너무 내려와서 변화가 거의 없어 보이고요. 배당금은 여전히 들쭉날쭉입니다.
회색의 주가와 배당을 누적한 그래프를 보면 되겠는데요. 신기하게도 결국 우상향입니다. 이건 좀 신기하긴 하네요. 다음은 본 주식과 비교해볼까요? 테슬라는 우상향, 티에스엘와이는 계속 가라앉고 있습니다. 그나마 주가와 배당 누적을 합친 그래프는 상승을 하고 있죠. 이런 것을 보면 확실히 커버드콜은 커버드콜인가 봅니다. 다음은 엔브이디와이입니다. 이것도 주가와 배당 누적은 우상향인 모습이죠. 본 주식인 엔브이디와이와 비교해보면 처참하게 그지없습니다. 주가와 배당 누적은 우상향인 모습이지만 원래 주식인 엔비디아의 성장률이 너무 압도적이니 말이죠. 다음은 코인베이스입니다. 이건 뭐 말하기가 참 그렇네요. 주가와 배당 누적도 횡보입니다. 근데 이건 세금이 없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사실은 하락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다음은 본 주식 코인베이스와의 비교입니다. 이 차트를 보면 맨 위에 회색 차트가 배당금이 합쳐진 덕에 조금 더 변동폭이 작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엠에스티와이입니다. 이건 주가와 배당 누적이 감소하네요. 참 답답한 모습입니다. 대놓고 손실이니 말이죠. 그럼 본주식인 스트래티지는 어땠나 볼까요? 파란 선을 보시면 스트래티지는 원점으로 회귀한 모습입니다. 아니 그런데 빨간색 화살표를 보시면 주가와 배당금을 합친 엠에스티와이는 자산이 상승한 모습이네요. 이렇게 보면 본 주식인 스트래티지를 투자했을 때보다 더 낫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엠에스티와이의 차트를 보니 이거 참 와이엠에이엑스가 그냥 사기는 아닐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오늘 영상을 만들면서 드는 생각은 그냥 끝까지 해보자 입니다. 처음에 오늘 영상을 만들 때는 어떻게 일드맥스를 버릴까 고민했는데 영상을 만들고 직접 데이터를 입력해서 확인해보니 생각한 것보다 나쁘지 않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요. 괜히 이랬다 저랬다 하는 개미들이 바로 고래들의 먹이입니다. 일단 이번 프로젝트까지는 끝까지 잘 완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계좌 현황입니다. 총 평가 금액은 다시 사천만 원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이거 참 사천오백만 원까지 갔을 때는 세금 걱정을 했는데 그럴 필요가 하나도 없네요. 그래도 그 와중에 어느덧 팔란티어는 팔십이 점 이 주가 모였습니다. 이제 진짜 거의 다 모아가네요. 이번 주 예수금이 너무 작기 때문에 여기서 더 모이지는 않겠지만 뭐 어쨌든 잠깐 신경 끄고 있으면 또 모일 테니 진득하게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다음은 rebalancing 현황입니다. 이거 너무 팔아서 이천이백오십만 원 정도가 팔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드맥스 자체가 이천이백오십만 원이 사라졌다는 말이죠. 옆에 배당금은 천육백오십만 원. 그렇다는 것은 일드맥스 배당금만으로는 저 손실분을 메꿀 수 없다는 말이기도 하죠. 거의 육백만 원 정도가 그냥 증발한 셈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십일월 배당금을 보면 확연하게 감소한 모습이죠. 이것이 시장의 문제인지 일드맥스 자체의 문제인지는 십이월의 배당금을 보고 판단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주식이라곤 잘 알지도 못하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상을 보시다 보면 이건 뭔 헛소리야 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은 꼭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좀 배워서 고치고 싶으니 말이죠. 아까 영상 초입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결국 약국을 차리기로 했습니다. 사실 돈 벌려고 하는 목적보다는 제가 제 약 사먹으려고 차리는 게 큽니다. 그래도 어쨌든 사업체를 운영해야 하다 보니 시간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가 영상 올리는 주기로 적당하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 영상은 아마 연말 기념 rebalancing 현황 올리는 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감기 조심하시고 성투하세요. 안녕.